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트교 중심의 서유럽 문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세의 유럽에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크리스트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상생활 모든 곳에 크리스트교의 문화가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태어났을 때 교회의 성직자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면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죠. 죽음이 가까워지면 성직자에게 기도를 받고 교회의 묘지에 묻히게 됩니다. 일요일에는 교회 예배에 참석하고요, 성직자의 설교를 듣게 되죠. 교회는요, 중세 유럽 사람들의 모든 일상생활을 함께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크리스트교는요, 프랑크 왕국의 보호 아래서 계속 세력을 확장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구 세기쯤 가면요, 교회는 왕과 봉건 제후들로부터 봉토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봉신이 됩니다. 한마디로 이 중세 사회는요, 교회 세력과 정치적 세력이 다 혼합되어 섞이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로 교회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고요. 이렇게 많은 권력을 쥐게 된 교회는 점차 세속화되게 됩니다. 성직자들은 원래 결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혼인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성직자라고 하는 이 직위를 매매하기도 합니다. 너무나 부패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러한 세속적인 모습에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교회를 개혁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수도원을 중심으로 교회의 개혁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개혁이 시작되고 여러 지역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게 바로 중세의 십 세기 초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십일 세기 후반이 가면요, 정말 크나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하는 사건이에요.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 그리고 황제 하인리 사 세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는요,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하인리 사 세에게 교황이 성직자 임명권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황제는 당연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성직자 임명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이 교황과 교회 세력이 못마땅했을 거예요. 이에 반발을 하게 되고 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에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는요, 황제 하인리 사 세를 파문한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파문당한 황제를 누가 따르고자 할까요? 제후들은요, 파문당한 황제에게는 충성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교황의 말을 따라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황제는 자신이 권력이 점점 더 약해지는 것을 볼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요. 아, 이제 내 권력이 약하니 교황에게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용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황을 만나기 위해서 카노사로 가게 되죠. 카노사에서 눈을 맞으면서 삼 일 동안 교황에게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게 되죠. 이 사건이 바로 교황권이 강력해지고 황제의 권한이 약해지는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도 몇 차례의 대립이 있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교황의 우세로 끝나게 되고 교황권은 점차 강화되어 십삼 세기가 되면 교황권은 절정에 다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중세의 크리스트교 세력의 확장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중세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적 모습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크게 학문, 건축, 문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문에서는 자, 크리스트교 중심이기 때문에 어떤 학문이 가장 발전을 할까요? 바로 신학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 서유럽에 전해지면서 스콜라 철학도 유행하게 되고요. 이 신학을 공부했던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사람은 신학대전에서 스콜라 철학이라고 하는 내용을 집대성하게 됩니다. 이 내용에서 가장 중심적인 내용은요, 신앙 그리고 이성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학문이 발전하게 되고요. 학문을 연구하는 기관이 세워지게 되죠. 그게 바로 대학입니다. 중세의 대학은요, 교회나 영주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자치적으로 운영되었다는 게 또 특징이에요. 이 대학 중에서는 신학으로 유명했던 파리 대학, 그리고 법학으로 유명했던 볼로냐 대학 같은 것들이 당시에 유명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크리스트교의 영향을 받은 것, 바로 건축물입니다. 이때 당시에는요, 로마네스크 양식 그리고 고딕 양식이라고 하는 건축 양식 기법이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돔과 반원의 아치를 특징으로 하는 로마네스크 양식, 그리고 뾰족한 탑과 스테인드 글라스로 장식하게 되는 고딕 양식이 유행을 했습니다. 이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들, 자, 로마네스크 양식에는 피사 대성당과 피렌체 대성당이 있고요. 고딕 양식에는 쾰른 대성당과 샤르트르 대성당이 있습니다. 그림과 사진을 보시고 꼭 이 건축물들을 잘 파악해 두시길 바래요. 자, 마지막으로는요, 문학작품입니다. 이 시기의 문학은요, 기사들의 영웅담이나 사랑을 소재로 하는 기사도 문학이 유행을 하게 돼요. 기사도 문학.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영국의 아서왕 이야기, 프랑스의 롤랑의 노래, 독일의 니벨룽겐의 노래와 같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세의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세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를 서유럽에서 만들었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